한일가수왕 김다현. 영광의 순간 뒤에 숨겨진 감동적인 사연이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수많은 경쟁을 뚫고 당당히 왕좌에 오른 그가 받은 보너스는 과연 어디에 사용될 것인가? 최근 김다현은 방송에서 뜻밖의 고백을 하며 아버지의 빚을 다 갚겠다는 효심 어린 결심을 밝혔다. 그의 이야기 속에는 단순한 스타 이상의 인간적인 매력이 담겨 있다. 이번 기회에 김다현의 깊은 효심과 그가 꿈꾸는 미래를 함께 알아보자. 이천이십사 년 울산고래축제가 성대한 개막을 앞두고 있다. 올해 축제의 가장 큰 하이라이트는 바로 트로트계에 떠오르는 별, 김다현의 축하 공연이다. 김다현은 고래를 사랑하는 가수로 널리 알려져 있으며 그의 고래에 대한 깊은 애정과 울산의 상징적인 고래 축제가 만나 특별한 순간을 연출할 예정이다. 이 공연은 단순한 무대를 넘어 장생포의 꿈과 울산의 희망을 표현하는 메시지가 담겨 있다. 김다현은 어릴 적부터 고래에 대한 애정이 남다르다고 알려져 있다. 울산은 고래와 깊은 연관이 있는 도시로 장생포는 고래잡이의 중심지로 유명하다. 이러한 배경 속에서 김다현은 고래가 단순한 동물이 아니라 울산의 역사와 문화, 그리고 미래를 상징하는 존재라고 말해왔다. 그가 고래를 주제로 한 노래를 처음 발표했을 때부터 팬들은 그의 진심 어린 메시지에 감동받았다. 노래 가사에는 고래의 웅장한 모습과 그와 함께 살아가는 사람들의 이야기가 담겨 있어 고래를 사랑하는 사람들에게는 특히 의미가 깊다. 이번 울산고래축제에서 김다현은 자신만의 독특한 음악 세계를 통해 고래의 아름다움과 그 상징성을 더욱 강조할 예정이다. 울산고래축제는 매년 수많은 관광객들이 찾는 울산의 대표적인 행사 중 하나이다. 장생포는 예로부터 고래잡이의 중심지로 알려져 있으며 이제는 고래문화특구로 지정되어 고래와 관련된 다양한 체험과 전시가 열리고 있다. 이번 축제의 테마인 장생포의 꿈, 울산의 희망은 고래가 단순히 과거의 유산이 아닌 울산의 미래를 위한 중요한 자원임을 상징한다. 울산의 경제적 성장과 문화 발전을 이끌어갈 희망으로서의 고래는 지역민들에게도 깊은 의미가 있다. 고래를 주제로 한 각종 프로그램과 전시, 퍼레이드 등이 이번 축제를 더욱 다채롭게 만들 예정이며 특히 김다현의 축하 공연은 많은 이들의 기대를 모으고 있다. 김다현의 울산 고래축제 축하 공연은 특별한 무대 구성으로 팬들과 시민들을 만날 예정이다. 그녀 자신의 히트곡과 함께 이번 축제를 기념하기 위해 특별히 준비한 새로운 곡을 선보일 계획이다. 고래의 웅장한 모습을 떠올리게 하는 파워풀한 음색과 감성적인 노래 가사가 울산 시민들과 관광객들의 마음을 사로잡을 것이다.
이 공연은 단순한 즐거움 이상으로 고래와 함께한 울산의 역사적 의미를 다시 한번 되새기고 앞으로의 희망찬 미래를 함께 그려보는 시간이 될 것이다. 김다현은 고래를 상징하는 대형 영상과 함께 무대를 장식할 예정이며 그의 공연은 울산 고래축제의 개막을 알리는 화려한 순간이 될 것이다. 김다현은 트로트 장르에서 꾸준히 자신만의 음악 세계를 구축해나가고 있는 젊은 가수다. 고래와 울산을 주제로 한 그의 곡들은 많은 사랑을 받았으며 이번 축제를 통해 그의 인기는 더욱 확고해질 것으로 기대된다. 울산 고래축제 이후에도 김다현은 환경보호와 고래 보존의 중요성을 알리는 다양한 활동을 계획 중이다. 김다현은 고래는 울산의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를 잇는 상징적인 존재다. 고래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번 공연을 준비했으며 관객들이 고래와 울산의 아름다움을 느끼길 바란다 고 전했다. 대한민국과 일본에서 가장 큰 트로트 경연 대회 중 하나로 알려진 한일가수왕은 수많은 가수들이 꿈꾸는 영광의 무대다. 그동안 수많은 가수들이 이 무대를 거쳐갔고 그 중에서도 김다현이 이천이십사 년 대회에서 당당히 한일가수왕에 등극하며 뜨거운 화제를 모았다. 하지만 그의 승리는 단순한 음악적 성취를 넘어 감동적인 가족 사랑과 깊은 효심을 드러내는 이야기로 이어졌다. 이천이십사 년 한일가수왕 대회는 예년보다 더욱 치열한 경쟁 속에서 진행되었다. 한일 양국에서 트로트의 열풍이 불고 있는 상황에서 각국의 최고의 실력자들이 대거 참여한 이번 대회는 초반부터 큰 주목을 받았다. 특히 김다현은 그동안 차세대 트로트 스타로 불리며 성장해온 가수로 대회 시작 전부터 우승 후보로 거론되며 많은 기대를 한몸에 받았다. 그녀 무대에서 열정적인 퍼포먼스와 감동적인 가창력으로 심사위원들과 관객들을 사로잡았다. 그의 대표곡인 고래의 노래는 그만의 독창적인 음악 세계를 보여주는 동시에 김다현 특유의 깊은 감성으로 청중의 마음을 울렸다. 이러한 그의 무대는 단순한 트로트 경연을 넘어선 예술적 성취로 평가받았다. 결국 김다현은 대회의 왕좌에 오르며 한일가수왕이라는 명예로운 타이틀을 거머쥐었다. 우승자로서 김다현에게는 막대한 상금과 보너스가 주어졌다. 그의 팬들은 그가 받은 보너스를 어디에 사용할 것인지에 대한 궁금증을 가졌고 그에 대한 대답은 의외로 감동적이었다. 김다현은 우승 후 한 방송 인터뷰에서 아버지의 빚을 다 갚겠다 라고 밝히며 깊은 효심을 드러냈다. 김다현의 이 발언은 그가 단순한 스타가 아니라 가족을 향한 사랑과 책임감을 가진 사람임을 보여주었다. 그녀 어릴 적부터 아버지가 자신을 위해 희생해온 것을 잘 알고 있었으며 그 빚을 갚는 것이 자신이 할 수 있는 가장 큰 효도라고 생각했다. 그가 우승한 순간 그에게는 자신을 위해서가 아닌 가족을 위해 무엇을 할 수 있을지에 대한 생각이 가득했다고 한다. 김다현의 아버지는 그에게 음악적인 영감을 준 가장 큰 인물이다. 어릴 적부터 김다현은 아버지의 가르침 속에서 음악을 접하게 되었고 그로 인해 지금의 성공을 이룰 수 있었다. 아버지는 김다현이 트로트 가수로 성장하는 과정에서 물심양면으로 지원해왔으며 경제적으로도 많은 희생을 감수해왔다. 김다현은 아버지가 자신의 꿈을 위해 힘든 시간을 보내왔음을 잘 알고 있었다. 그녀 아버지가 항상 제 옆에서 힘이 되어 주셨고 저를 위해 희생하신 만큼 이제 제가 그 빚을 갚아야 할 차례라고 말했다. 이 발언은 그의 팬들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었다. 김다현은 한일가수왕 대회에서 우승한 후 보너스를 자신의 음악적 성장을 위해 사용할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가장 먼저 아버지의 빚을 갚겠다고 밝혔다. 이 결심은 단순한 경제적인 해결책을 넘어 그가 가족을 얼마나 소중히 여기는지 보여주는 사례였다. 그녀 음악적인 성공도 중요하지만 가족이 없다면 그 성공은 의미가 없다라며 가족의 중요성을 강조했다. 그녀 아버지에게 빚을 갚는 것을 시작으로 가족에게 더 큰 행복을 선물하고 싶다는 바람을 전했다. 이러한 그의 진솔한 마음은 많은 팬들에게도 큰 울림을 주었다. 김다현의 효심 어린 결심은 팬들 사이에서 큰 화제가 되었다. 그녀 단순히 음악적 재능만으로 성공한 것이 아니라 가족에 대한 사랑과 책임감을 가진 가수로서의 면모를 보여주었다. 그의 진솔한 이야기와 효심은 많은 이들에게 공감과 감동을 안겨주었다. 팬들은 김다현의 음악뿐만 아니라 그의 인간적인 모습에 감동받았다 라며 그를 더욱 응원하게 되었다고 말했다. 또한 그녀 대중들 사이에서 가족을 소중히 여기는 가수로 인식되며 그의 진정성 있는 행보가 주목받고 있다. 김다현은 이 같은 반응에 대해 팬들의 사랑에 항상 감사하고 그 사랑에 보답하기 위해 더욱 노력하겠다 라고 전했다. 김다현은 한일가수왕 우승 이후에도 꾸준히 트로트 가수로서의 길을 걸어갈 예정이다. 그녀 이번 대회를 통해 더욱 많은 팬들을 얻었으며 자신의 음악을 통해 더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고 싶다는 포부를 밝혔다. 특히 그녀 자신의 음악이 단순히 즐거움을 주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에게 위로와 희망을 전할 수 있기를 바란다고 말했다. 김다현은 앞으로도 음악을 통해 많은 사람들에게 좋은 메시지를 전하고 싶다라며 앞으로의 활동에 대한 의지를 드러냈다. 그녀 이번 대회를 통해 더욱 성장한 모습으로 팬들에게 다가갈 것을 약속하며 가족과 팬들의 사랑에 보답하는 가수가 될 것임을 다짐했다. 이번 한일가수왕 대회에서 김다현은 단순히 음악적 성공을 거둔 것이 아니라 가족을 향한 깊은 사랑과 효심을 드러내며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었다. 그의 이야기는 많은 사람들에게 가족의 소중함을 일깨워 주었으며 그의 진정성 있는 모습은 대중들로부터 많은 찬사를 받았다. 김다현은 앞으로도 가족을 사랑하는 가수, 효심을 가진 가수로서의 이미지를 계속해서 구축해 나갈 것으로 보인다. 그의 음악적 재능과 인간적인 면모가 결합된 모습은 그를 더욱 특별한 가수로 자리매김하게 만들고 있다. 팬들과 대중들은 그가 앞으로 보여줄 무대와 음악을 기대하며 그의 효심 어린 결단에 더욱 깊은 지지를 보낼 것이다.